자, ybm김 이과 갑니다. 자, 첫 번째 의사소통 기능, 두 번째 언어 형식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I'm looking at, 나 그 식물 바라보고 있어. 요거는 현재 진행형이 사용된 거고요. 두 번째, 조심해, 만지지 마. 요거는 명령문으로 명령문이 사용된 거죠. 명령문은 동사 원형을 맨 앞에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be 플러스 형용사, 요 형용사가 쓰여 있는 의문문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be kind, 야, 좀 친절하게 굴어. Be nice, 좀 착하게 굴어라이. Be quiet, 조용히 좀 해라. 요렇게 be 플러스 형용사로 명령문을 쓸 수 있다라는 게 특이하게 나와 있고요. Don't 동원, 뭐뭐 하지 마 이런 명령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과에서 배우는 문법은 의문문과 현재 진행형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의문문 중에서요. 첫 번째. 자, 비동사의 의문문 요거 요거를 명확하게 구별하는 걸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비동사가 앞에가 나왔죠? 뭐예요? Is, am, are. 요거는 다 구별하죠? 그 다음에 주어 써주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의 의문문일 경우에는 뒤가 뭐가 나오냐면 형용사, 명사, ing. 이거를 반드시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형용사, 명사, ing일 경우에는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 일반 동사의 의문문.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이제 주어가 나오고요. 앞에 do, does가 나오는데 당연히 뒤에 뭐가 나오겠어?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올 땐 주어에 맞게 do, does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꼭 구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되게 많이 헷갈려요. 형용사, 명사, ing일 때는 비동사, 동사 원형일 때는 do나 does. 물론 삼 인칭 단수에 does 쓰고요. 일 인칭, 이 인칭 복수에 do 쓰는 거. 이거는 쉬운 문제입니다. 이렇게 형용사, 명사, ing일 때는 be, 동원일 땐 do, does. 요거 구별하는 걸 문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진행형, 진행형. 네, 진행형은 우리가 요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Is, am, are, ing. 요 ing 만드는 게 몇 가지 방법이 있어서 그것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고요, 일 인칭일 때고요, 이 인칭 복수일 때 이런 것들은 표에서 자세하게 보겠고요. 실제로 얘가 제일 중요하고요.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교과서 속 핵심 대화, 회화 표현 공부하는 겁니다. Hi Juno, what are you doing? 뭐 하고 있니? I'm looking at. 나 지금 식물 보고 있어. 자, 현재 진행형 뭐뭐 하고 있다 라는 뜻이고요. 비동사의 현재형 동사 ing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의문문이 그러니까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물어볼 때는 what, be, 주어 ing 이렇게 쓴다라는 게 나와 있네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I am reading. 나 책 읽고 있어. We are watching. 우리 티비 보고 있어. He is riding. 자전거 타고 있어. 요거 주어에 맞게 주어에 맞게 비동사 넣는 거 정도요. 그 다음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니? What is he doing? 그, 그는 뭐 하고 있니? What are they doing? 그들 뭐 하고 있니? 그들 뭐 하고 있니? 자, 이것도 주어에 맞게 비동사 넣는 정도요. What are you doing? What is he doing? What are they doing? 그죠? 비동사, 주어에 맞게 비동사 넣는 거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경고하기가 나왔습니다. 내가 그거 만져도 되니? Be careful. 야, 조심해. 만지지 마. 조심해 라고 할 때 요 표현이 세 가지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 꼭 암기하십시오. 조심해. Watch out. Look out. 이제 그러니까 보다라는 개념이죠. 야, 잘 봐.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뭐 하지 마 라는 뜻일 때는 don't 동원. 자, 이제 조심하다 라는 영어 표현이 watch out, look out for. 조심해. Bee는 벌입니다. 벌. 야, 벌, 벌 조심해. 그다음 부정명령문이죠. Don't open. 창문 열지 마. 이 정도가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거고요. You cannot. 너 나갈 수 없어. You must not. 다이빙 하면 안 돼. 이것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알겠어. Okay. Oh, I see. I won't do it. 안 할게. Appreciate. 고마워. 쭉 읽어보시고요. 자, 이제 이과 핵심 문법으로 가겠습니다. 이 핵심 문법에서는 비동사의 의문문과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라고 했고요. 아까 선생님이 정리해 줬던 거. 자, 주어가 비동사니까요. 비동사니까 is, am, are가 이제 주어 앞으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의문문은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넘어가는 건데, 자, 비동사의 의문문과 뭐를 연결해 놔야 된다? 형용사, 명사, ing. 이거를 반드시 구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비동사는 얘네랑 어울린다. 자, 그 다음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do나 does가 나오는데요.
주어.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복수일 때는 do, 삼 인칭 단수일 땐 does. 이거는 쉬운 문제입니다. 당연히 알기도 해야 되지만요. 그 다음에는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요거를 구별하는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형용사, 명사, ing일 때는 비동사, 동원일 때는 do, does. 네. 물론 I일 때 am이고요. you일 때 are고 he일 때 is. 이건 기본 문제고요. 그건 당연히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예문 한번 볼게요. Am I pretty? 나 예쁜가요? Am I pretty? 자, pretty가 뭐예요? 형용사니까 am 들어갔죠? 그 다음에 어, 저분 너의 이모야? 명사죠? 명사니까 뭐 들어갔어? is 들어갔죠? she니까 is죠. 그 다음 너 어, 장화 있니? 자, 이거 뭐야? 동원이죠? 동원이니까 앞에 뭐 들어갔어? do 들어갔죠? you니까요. 그 다음 does she eat? 그녀 당근 먹니? 요거 뭐야? 동원이죠? 동원이니까 뭐 들어간다? 앞에 does 들어간다. 삼 인칭 단수니까요. 자, 요걸 가지고서 뭐 문제를 따, 문제 성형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문 Are you a singer? 명사니까 are 나왔죠? 너 가수야? Yes, I am. No, I'm not. 그 다음에 Annie like 일동이죠? 일동이니까 뭐 일반 동사니까 뭐 썼어? Does. 삼 인칭 단수니까요. 애니 책 좋아하니? Yes, she does. No, she doesn't. 두 번째 현재 진행형입니다. 현재 진행형은 is, am, are, ing. 이게 뭐 기본이죠. 근데 이제 ing 만드는 방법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e로 끝날 때는 e를 없애고 ing 붙인다고 되어 있고요. 되죠? Dancing, writing 보이죠? 근데 얘가 적기 때문에 추가하겠습니다. 외우세요. Come, write 다 e로 끝났죠? 그 다음에 make, live 네 개 정도만요. 두 번째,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ing 붙인다. 그러니까 단모음 단자음일 때요. Run, running, sit, sitting 이렇게 있죠? 이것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는 음, 요렇게 칸이 좁으니까 추가하겠습니다. 꼭 이것도 같이 외우세요. Sit, cut, sit, cut. 그 다음에 run 이렇게 통으로 외우십시오. Sit, cut, run, get, swim, begin. 이게 전부 다 어떻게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 ing를 붙여주는 애들이에요. 통으로 다 암기해 놓으십시오. 얘가 너무 적어요. 얘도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i로 끝날 때는 i를 y로 고치고 i 붙여준다. Lying, tying 뭐 많이 나오는 게 이것도 있습니다. Die, dying 죽어가고 있는 중이다. 이 세 가지만 암기하십시오. 자, 예문 한번 볼까요?
I am, 나 책 읽고 있다. She's playing, 배구하고 있다. Is watching, 뉴스 보고 있다. 자, 세 번째, woman and the man and woman. 자, 요거 뭐예요? 복수죠. 복수니까 ring. 요런 건 주의해야겠습니다. ring 복수예요. 그 다음 they are not swimming. 그들은 수영하지 않고 있어요. 네. 진행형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을 넣는 겁니다. 여기 나오네요. 부정문은 비동사 다음에 not을 넣는다. He is not, 안 자고 있어. They are not, 먹지 않고 있어. She's enjoying, 영화를 즐기지 않고 있어. 네, is not을 줄이면 isn't가 되고요. are not을 줄이면 aren't가 되는 거. 진행형은 비동사 다음에 not을 넣어서 부정문 만들 수 있다. 요 우리는 요 표 암기하는 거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자, 문법 확인 문제. 여기는 꼭 먼저 풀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강의를 들으면서 필기 채점하십시오. 스톱하고 먼저 문제를 꼭 풀어보십시오. 자, 첫 번째. 비동사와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라고 했는데요. 비동사는 뭐 선생님이 아까 정리해 준 거 있죠? is, am, are 주어 다음에 형용사, 아, 형용사 명사, 형용사 명사 ing 요 순서로 외우십시오. 형용사 명사 ing 이거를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 동사는 do, does, 주어 뒤에 뭐가 온다? 동원이 온다. 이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는 그냥 이동하는 거예요. Is Mark hungry after school? 그냥 이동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느낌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니까 어떻게 만들어야 돼? Does Lauren eat 동원이에요. 요 정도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are가 들어가 있죠. 축구 선수들이 지금 운동장에 있어. 비동사는 그냥 이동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은 별표죠. 느낌표죠. 왜냐면 여기가 looks 일반 동사고 요게 삼 인칭 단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정원은 전이랑 좀 달라 보인다. 그래서 Does the garden look 이렇게 가야 되죠. 동원입니다. does 주어 동원이고요. 사 번도 별표죠. 왜냐하면 여기가 일반 동사가 쓰였잖아. No. 학생들은 학교 행사에 대해서 알고 있다. 근데 단수야, 복수야? 복수죠. 복수니까 앞에 뭐 나와야 돼? do 주어 동원. 자, 이게 이제 기본인데요. 의문문으로 바꾸는 기본입니다. 자, 삼 인칭 단수면 does 주어 동원, 복수면 do 주어 동원. 요게 이제 기본이고요.
이제 B번부터가 응용이야. 이게 선생님이 어렵다고 한 게 얘네 문제예요. B번하고 C번 문제예요. 상황을 보자고. 야, 하늘 오늘 바, 별로 가득 차 있니? 자, 형용사예요. 그럼 뭐 들어가야 돼? is죠, is. 선생님이 아까 is, am, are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뭐 온다고 했어? 형용사, 명사, ing 및 이렇게 얘기했죠? 비동사 다음에는 형용사, 명사, ing 꼭 알아둬야 된다고 했고요. do, does 다음엔 뭐가 온다고 했어? 동원이 온다고 했죠? 이거 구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야, 밤하늘 별로 가득 차 있니? No. 삼 인칭 단수니까 그것이니까 No, it isn't. 그 다음에 에이미 그 학교 학교 그 연극에 참가하니? 자, 일반 동사잖아. 뭐 들어가야 돼 그러면? 삼 인칭 단수의 일반 동사니까 뭐 들어가? does죠. does. Does Amy take part in? 참가하다라는 단어예요. yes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yes, she does. 이게 어렵게 느껴질 겁니다, 아마. 자, 폴하고 데이빗 책 자주 읽나요? 자, 이거 뭐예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할 때 뭐 쓴다고 했어요? do나 does. 근데 폴하고 데이빗은 뭐야? 복수니까 앞에 뭐 들어가야 돼요? do가 들어갑니다. do. No, 복수니까 no, they don't. 네, 난이도가 되게 높게 느껴질 겁니다. Are you ready? 자, ready 이건 뭐예요? Ready? 너 준비돼 있니? 이게 뭐야? 형용사잖아. 형용사. 너 과학시험 준비돼 있니? 형용사일 때 뭐 쓴다고 했어요? 비동사죠? you니까 비동사 뭐야? are죠, are. Are you ready? 이게 아마 되게 어렵게 느껴질 겁니다. 너 준비됐니? 네. 나 준비됐어요. 네. 이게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 너랑 너의 누나 내 이름 기억해? 얘는 뭐야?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면 do does인데 여기 누구야? 너랑 너의 누나. 복수니까 뭐 들어가야 돼? do죠? 복수일 때 do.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난이도가 높죠. 야, 너랑 너의 누나 내 이름 기억해? 너랑 너의 누나니까 나와 나의 누나잖아. 내가 들어가니까 뭐로 대답해야 돼? Yes, we do죠? We do. 여기 we로 들어간다라는 거. 다시 너하고 너의 누나 내 이름 기억나, 기억해? 응. 나하고 나의 누나 기억해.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이게 어려운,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폴하고 데이빗 책 자주 읽니? 그래서 여기서는 그들이 되는 거고요.
네, 여기서 내가 들어가면 우리가 된다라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하십시오. 자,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하늘은 별로 가득 차 있니? 요거 형용사니까 뭐가 온다? 비동사가 오는데요. 하늘은 삼 인칭 단수니까 뭐 is가 들어가야 되고요. 사물이니까 no, it isn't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 take part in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가 나와야 되는데 삼 인칭 단수니까 does가 나왔고요. 에이미니까 she, 긍정문이니까 does. 폴라하고 데이빗은요. 책 자주 읽니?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인데 복수니까 do고요. 그들이니까 폴라하고 데이빗 그들 그들이니까 they, 부정문이니까 don't. 복수 they예요. 루시, 너 대회에 참가할 준비가 됐니? 형용사니까 비동사 쓴다고 했죠? you니까 are가 되고요. 너 준비돼 있니? 응, 나 준비돼 있어. 이것도 you가 I로 가는 것도 연습해 줘야죠. 자, 내 이름 기억나니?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인데 얘가 뭐야? 복수니까 do가 되겠고요. 야, 너랑 너의 누나 내 이름 기억나? 어, 기억나. 너랑 너희 누나는 대답할 때 뭐가 되는 거야? 우리가 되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 너하고 너의 누나 내 이름 기억나? 응? 나하고 나의 누나는 너 이름이 기억이 나 해서 여기서는 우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요거를 익혀야 돼요. 너와 너의 누나 내 이름 기억나니? 어, 나와 나의 누나 내 이름 기억나? 우리는 기억해. 요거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C번도 어려워요. 이건 영작으로 아예 갑니다. 어, 물이 그 푸, 연못에 있는 수영장에 있는 물은 차갑니? 형용사잖아. 형용사니까 앞에 뭐 써야 돼? 비동사 써야죠. 물이라는 거는 삼 인칭 단수니까 뭐 들어가야 돼요? is가 들어갑니다. 삼 인칭 단수 형용사 앞에요. 그 다음에 이제 너 어, 축구팀 멤버니? 이게 뭐야? 이게 명사야 이게. 멤버라는 게 명사잖아. 그러면 you니까 뭐 써야 돼? Are you? 자, 명사 앞에 비동사라고 했어요. 그 다음 브라이언은 새 학교 좋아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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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뭐야? 일반 동사죠? 그럼 앞에 뭐 들어가야 돼? do나 does인데 삼 인칭 단수니까 뭐 들어가야 돼? 네, does가 들어가는 겁니다. 가니? go죠? 뭐야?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인데 you니까 이 인칭이니까 뭐 들어가야 돼? do가 들어가는 겁니다. 말하니? speak죠? 일반 동사니까 앞에 뭐 들어가야 돼? do나 does인데 복수니까 뭐 들어가야 돼? do가 들어갑니다. 요건 할만한가요? 네. 형용사, 명사 앞에 비동사가 들어간다라는 거. 일동 앞엔 do does.
꼭 연습해 주셔야 되고요. B하고 C가 난이도가 제일 높은 문제입니다. 이 단원에서. 자, 현재 진행형 문제 이것도 다 풀어보고 강의 들으면서 채점하는 거죠. 자, 진행형이라는 거 뭐 당연히 is, am, are, ing가 붙는 거고요. 요 주어에 맞게 비동사 선택하고 단어에 맞게 ing 만드는 법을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태양은 오늘 밝게 뭐하고 있다? 빛나고 있다. 네, shine이라는 거는 e를 빼고 ing 붙인다고 했고요. 간단하게 이 정도 하겠습니다. 엠마는 시험을 위해서 영어를 뭐하고 있다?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그냥 ing만 붙이는 거였고요. 눈이 땅에 부드럽게 뭐하고 있다? 내리고 있다. 예, ing입니다. be 플러스 ing고요. 자동차가 길거리를 천천히 뭐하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Moving. 네, 이것도 이제 move예요. e를 빼고 ing 붙여준다라는 정도요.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서 뭐하고 있다? 걷고 있다. 이 정도 하고요. 두 번째 부정문. 아기는 지금 울지 않고 있다. 연은 하늘 높이 날고 있지 않다. 손님은 메뉴를 보고 있지 않다. 버스들은 지금 손님을 기다리고 있지 않다. 선생님은 학생을 조심스럽게 보고 있지 않다. 이 정도 하면 되겠고요. 자, 이게 의문문이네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했네. 다시. 네. 부정문은 is not. 의문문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동하는 거죠? 네. 부정문은 are not. 의문문은 이동. 부정문은 is not. 네, 이 정도. 그리고 is not을 줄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Isn't. Are, 자, is not, is not. 네, are not을 줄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Aren't. 요 정도. 어려운 문제 아니기 때문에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 번에서 복습을 좀 하겠습니다. 한 남자가 깊은 수영장으로 다이빙하고 있다. 네, 여기서 우리는 e로, e로 끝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e를 빼고 ing 붙여준다고 했죠? e를 빼고 ing 붙여준다고 했고요. 두 번째. 자, 이 번은, 이 번도 느낌표 쳐놔야 돼요. 피아노를 치고 있지 않아. 진행형 어떻게 해야 돼요? is ing죠? is ing인데 부정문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isn't ing입니다. isn't ing. 현재 진행 부정문 isn't ing가 되겠고요. 삼 인칭 단수고요.
자, 많은 사람들이 버스 정류장에 지금 앉아 있다. Sitting 이렇게 해야죠. 네, sitting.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기 우리가 모자자 ing, 자, 뭘 하나 더 써주고 ing 붙여주는 애 한번 정리해 볼까요? Sit, cut, 그냥 통으로 쭉 외우십시오. Sit, cut, run, get, sit, cut, run, get, swim, begin. 이런 애들이 모자자 ing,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 ing 붙여준다고 했고요. 자, 운동선수는 경기 전에 warm-up 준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냥 ing만 붙여주면 되고요. m을 하나 더 써줄 필요가 없는 애예요. 그 다음에 ing죠. 진행형의 의문문 어떻게 해야 돼요? 비동사 주어 ing. 근데 요게 복수니까요. 뭐 써야 돼? do가 아니라 are. Are the children chasing? 네. 이것도 이제 are가 되는데 뭐 진행형은 is, am, are, 주어, ing. 네. 여기에서 이건 기본 문제죠. is는 주어가 I일 때, 아이고, is는 주어가 뭐일 때? 삼 인칭 단수일 때죠. 삼 인칭 단수 am은 I, are는 주어가 음, 이 인칭 그리고 복수일 때, 주어가 이 인칭 복수일 때, am은 I일 때, is는 삼 인칭 단수일 때. 요거 연결하는 건 기본 문제죠. 복수니까 are가 들어가는 거고요. are 주어 ing. 이 부분만 꼭 암기하십시오. 모자자 ing.